안녕하십니까, 빛구디 복선장입니다. 오늘 해양구조대 우리 해양수산연합회 해양소년단 우리 청가장, 아 청영실가장 비씨, 예, 아, 수영 강사 자격증 있죠.
해양소년단, 해양소년단.
아 역시 비씨만 차고 막 칼 한 개 들고 들어갔습니다. 오리발도 없이. 야, 역시 선수는 틀리네요. 베이트도 안 차고 납도 안 차고. 아 오늘 빵칼 한 개 들고 오고 침 하나 발라가지고 막, 야, 행님 스크루 줄 감았다 푸니까 달려왔어요. 또 자망 여가하고 싹 풀어주고 해고 갑니다. 아따, 줄도 주고 우리 해양소년단 요 보십시오. 눌러붙은 거, 아 얼마나 눌러붙은지 눌러붙었는지 스크루에 낚시줄하고 싹 제거했습니다. 내일 모레 목요 수요일부터 출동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해주신 우리 청가장님께 감사하며 다음에 맛있는 밥을 사드려야 되겠죠. 감사합니다.